오늘의 큐티 말씀은 로마서 10장 14절부터 21절입니다. 제목, 복음 전파와 불순종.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10장에서 자기 동족들이 구원을 받기를 간절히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문제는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열심은 있지만 그 열심이 지식에 기초하고 있지 않았던 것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를 알지 못하고 자신의 의를 세우려고 노력한 것을 지적하였습니다. 모세가 말한 대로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였는데 유대인들은 율법 자체가 자신들의 수준과는 거리가 먼 것을 인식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예수님을 통하여 그 율법이 우리의 입과 마음에 둘 만큼 가깝다고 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완성하셨기 때문입니다. 결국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우리의 입술과 마음으로 고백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의인으로 인정하실 것입니다. 율법을 가졌던 유대인뿐만 아니라 율법에 대해서 알지 못하였던 이방인들조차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복음의 소식을 가장 먼저 들었지만 그들은 복음을 거절하였고 그 책임을 지게 된 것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4절부터 17절은 복음을 전하시는 하나님, 18절부터 21절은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절하다. 14절부터 15절에 보면 그들이 믿지 않는 분을 어떻게 부를 수 있겠습니까? 또 들은 적이 없는 분들을 어떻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선포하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그들이 들을 수 있겠습니까? 보내심을 받지 않았는데 어떻게 전파할 수 있겠습니까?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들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 구절은 구약성경 이사야 52장 7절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두 구절, 특히 14절과 15절 상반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이 믿는다는 것이 가능하겠는가 라는 물음이 생깁니다. 그 답변을 15절 하반절에서 말해주고 있는데 바로 기쁜 소식이 전파된 것입니다. 기쁜 소식, 좋은 소식은 복음을 의미합니다. 16절에서 그러나 모든 사람이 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순종한 것이 아닙니다. 이사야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습니까? 이 구절은 구약성경 이사야 53장 1절 말씀을 인용하였습니다. 이 구절은 70인역본에서 직접 인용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12장 38절에서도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하여 기록하였습니다.
앞 두 구절 14절부터 15절에서 제시된 질문에 부정적인 답변을 내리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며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이 구절의 말씀은 앞서 질문하였던 14절부터 15절의 말씀을 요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들음에서 들은 바, 그것, 즉 선포의 내용을 뜻하며 두 번째 들음은 듣게 하는 것, 즉 선포 또는 설교를 뜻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은 복음 선포를 뜻하는데 높이 오신 그리스도 자신이 이 복음 선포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는 믿음의 창시자로 볼 수 있습니다. 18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음을 들어본 적이 없다고 하였는데 바울은 그들은 분명히 복음을 들었다고 하였습니다. 성경에 그들의 소리가 온 땅에 퍼지고 그들의 말이 땅끝까지 이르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구약성경 시편 19편 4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시편 19편 4절에서 말하고 있는 그 소리는 하늘의 존재, 천상적 존재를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그 의미를 확대하여 기독교 복음 전도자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9절에 보면 바울은 다시 묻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알아듣지 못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셨는데 먼저 모세가 한 말을 들어봅시다. 나는 내 백성이 아닌 사람으로 너희를 시기하여 만들겠고 깨달음이 둔한 미련한 백성으로 너희를 화나게 하겠다. 이 구절은 구약성경 신명기 32장 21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두 구절 18절 상반절과 19절 상반절은 다시 한번 이스라엘의 변명의 근거를 묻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물음은 배격됩니다. 복음의 소식은 모든 사람이 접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18절 하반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관심을 돌리신다는 사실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과 귀를 열게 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찾지 않는 사람들을 내가 만나주고 나를 구하지 않는 사람들에게 내가 나타났다. 이 구절은 구약성경 이사야 65장 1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이사야는 이스라엘에게 대하여 말하고 있지만 바울은 이 구절을 이방인에 대한 예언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9장 30절에서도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또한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았고 복종하지 않고 거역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나는 하루 종일 내 손을 내밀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은 구약성경 이사야 65장 2절의 말씀을 인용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거역하는 백성들마저도 얻으려고 끊임없이 일하고 애쓰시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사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보면 누군가 복음을 나에게 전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시대의 문화와 언어를 통해 꾸준히 복음을 전하고 계십니다. 그 복음을 거저받았으니 나도 이 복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나눕니다. 보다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전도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우리의 생각에는 거절에 대한 두려움, 전도의 필요성을 모르고 있는 성도님들이 많습니다. 먼저 복음을 들은 나 자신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내 힘과 내 말과 내 지식으로가 아닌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더욱 힘있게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특히 유대인들을 두고 계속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권을 많이 받았던 이들이 도리어 복음을 멀리하고 있지만 바울은 자기 동족이 구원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기도하는 바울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먼저 믿고 있는 나 자신이 마치 유대인처럼 잘못된 생각으로 그 특권을 잘못 사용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현실 만족에 머무르지 않고 교회의 본질인 생명을 전하고 구원하는 일에 모두 드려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일에 예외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 복음이 흘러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이미 예수님을 믿었다가 낙심하여 떠난 자들에게도 다시 도전해야 하고 아직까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은 분들에게도 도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축복의 통로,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데 그 부르심에 순종하며 따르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